네, 안녕하세요. 멋쟁이썹쓰입니다. 다들 메리 크리스마스 되시고요. 크리스마스 연휴와 지금 또 2020년 마지막 주말을 앞두고 있습니다. 다들 지금 크리스마스 잘 보내고 계신지 모르겠는데, 되도록이면 밖으로 나가지 마시고, 집 안에서 크리스마스와 마지막 2020년 주말을 보내셨으면 좋겠고, 코로나19 다들 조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키움 19덱을 들어왔는데, 딴 건 아니고 지금 키움 19덱에서 지금 김상수 선수가 지금 FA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김상수 선수를 지금 6000스타를 가지고 한번 뽑을 수 있을지 한번 해보려고 지금 이렇게 영입 시도를 위해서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10장밖에 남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바로 한번 FA를 시도 한번 해볼게요. 게이지는 그때 제가 한번 사고로 인해서 14,000스타를 넘게 쓰는 바람에 지금 60%까지는 채웠었는데 이영주 선수를 뽑지 못했었죠. 이번에는 과연 6000스타를 가지고 김상수 선수 19를 뽑을 수 있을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퍼센트가 한 번 올라갔고요. 지금 두 번, 세 번, 네 번, 지금 누군가 또 한 번 했기 때문에 잠깐 멈추고, 네 번, 지금 다섯 번. 지금 게이지가 또 올라갔고요. 또 올라갔고, 지금 8번까지 했죠? 네, 자, 이제 마지막 결국 100%까지 채웠는데 지금 4200스타가 남았네요. 딱 4000스타, 총 200스타, 2000스타를 썼습니다. 2000스타를 쓰면서 게이지가 다행스럽게 이번에는 FA가 좀 웬일로 좀 퍼센트가 스타를 썼는데도 불구하고 스타를 써서, 게이지가 또 덕분에 또 몇 번이 올라가는 바람에 이번에는 좀 쉽게 김상수 선수를 영입을 성공을 했네요. 자, 김상수 선수를 영입했기 때문에 김상수 선수를 또 고유 능력으로 한번 살짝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상수 선수는 지금 등급 증가량 58이고요. 지금 보시면 이 고유 능력이 좀 좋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고유 능력을 한번 바꿔보는 그런 시간까지 한번 가져보도록 할게요. 고유 능력 변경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금색깔 3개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바로 도전해봅니다. 네, 수호신이 하나 떴는데 금색깔 하나. 네, 이거는 한 개 가지고는 안 되겠죠. 컨트롤 아티스트 저격수가 됐는데 역시 이것도 좋지가 않죠. 네, 결정구와 언터처블이 떴는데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고민이네요. 일단 불펜을 쓰기 때문에 언터처블은 일단은 있어야 될 것 같고, 결정구가 좀 애매한데 승승장구, 네, 이것도 초록 색깔입니다만 가지고 있긴 합니다. 자, 그래도 일단은 이렇게 일단은 이렇게 해보고, 많은 유저분들, 우리 컴프야 유저분들과 또 유튜브에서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 그런 분들께 한번 댓글로 한번 어떨지, 바꿔야 될지, 고유 능력을 바꿔야 될지, 아니면 그대로 밀고 갈지 한번 의견을 한번 내서 한번 결정을 하도록 할게요. 네, 오늘 이렇게 영상 잠깐 찍었는데, 김상수 19, 2000스타를 써서 영입에 성공을 했습니다. 다들 크리스마스 잘 보내시고 또 황금 연휴도 역시 잘 보내시고, 2020년 마무리를 잘 하시길 바랄게요. 네, 제 영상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 저는 내일 롯데 18덱으로 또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